자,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토리다마 담력시험이라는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가장 용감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도전 1. 벽돌 떨어뜨리기. 머리에 맞지 않게 하세요. 세 번의 도전은 당신의 겁쟁이 레벨을 확인해보세요. 겁쟁이 레벨? 난 쫄보가 절대 아니지. 벽돌 맞추기? 이렇게 멈춰? 아, 오케이. 2700점 뭐야? 포 너무 쓰레기잖아. 아, 잠깐만. 아, 완전 닿기 직전에 딱 멈춰야 되는 거야? 오케이, 확인, 알았어. 악어 동물원, 악어를 유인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뭐야? 일단 내가 왼쪽에 있는 저 고기 하고 있는 애 같고, 악어 딱 가까이 왔을 때 피하는 거지. 지금! Wow, amazing, crazy man. Yeah. 이거지. 999점. 전설의 고기 애호가. <laughs> 나이스 칭호. 19개 중에 하나더지. 스파게티 키스. 첫 키스의 순결을 지키세요. 스파게티 키스. 좋아요. 오, shit. 오, 오, 지금. 오, shit. 깜짝이야. 오, fuck. Great. 8543점. 9000점 넘어야 되는 건가 보다. 오, 당신의 치킨 레벨은 29%? 나고야 코친. 용기 순위가 나고야 코친이란데? 뭐지? 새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계속 혼자서 해야 게임이 해금이 되는 거구나. 오, 이번엔 또 달라졌네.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시간이 다 되기 전에 폭발을 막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10초. 8, 7, 6, 5, 4, 3, 2, 1. 지금! 아, 까비. 아, 너무 빨리 됐다. 아, 깨비. 아, 그래도 8000점? 괜찮아. Great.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아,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오케이. 아, 이번엔 무조건 빠세! 아, 이것도 한 8000점 되겠다. 아, 뭐야. 6000점밖에 안 돼. Good. 아, 뭐야. 어느 정도로 내려가야 되는 거지? 어, 또 새로운 거네. 원조 치킨 레이스. 절벽 끄트머리에서 차를 세우세요.
아, 오케이. 이게 미터수구나. 0 됐을 때 멈추는 거지. 아, 근데 이거 차잖아. 점점 속도가 올라가지. 이러면 무조건 미끄러지게 돼 있어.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 50m쯤에서 멈추면 되지 않을까? 200km까지 가잖아. 아니다. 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까비. 아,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다. 크레이지. 9000점 넘으면 크레이지를 주네, 애초에. 전설의 스턴트맨. 한 40m쯤 됐을 때 멈추면 되겠다. 2개 싸움 금지. 아, 이거 저기 뭐야, 퍼센트가 낮아야 좋은 거네. 난 치킨이 아니잖아. 어? 오케이, 다시. 치킨 소울 판타지. 괴물을 쓰러뜨리세요. 뭐야 이건? 선택? 아, 싸운다. 아, 뭐야 이거 뭐 리듬 게임 같은 거네. 뭐야 3? 이거 뭐야, 3밖에 안 된다고? 가운데 딱 맞춰. 10. 아, 오케이. 아, 뭐야, 약해 빠졌잖아. 좀 빨라졌네. 3. 아, 이번에 좀 주황색까지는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주황색까지는? 지금! 아, 조졌다. 아이고. 오, 나이스. 좋았어. 아무데나 그냥 맞추면 이겠지? 들어가시고요. Fuck you 드시고요. 치킨봉 나이스. 치킨 다리 먹었다. 크레이지. 이거 뭐야? 전설의 주인공. 좋았다. 원조 치킨 레이스. 아, 이거 뭐야? 아까 했던 거잖아 또. 아, 너무 쉽잖아 이제. 아니, 애초에 나 이거 전설 친구 받지 않았나? 아, 뭐 했던 걸 또 줘. 간다 간다. 40m쯤에서 멈추면 돼. 40m. 90, 78, 70, 58, 49. 지금이죠? 아, 40이 아니었구나. 아, 젠장. 아, 오케이. 아, 이거 아까부터 계속 5,000점밖에 안 됐어. 지금, 아, 똑같아 이거. 짜증나네. 야, 계속 22%다 지금 진짜로. 아, 뒤졌다 진짜로. 아, 근데 저기 물음표는 뭐야 밑에? 치킨 소울 판타지. 아, 근데 이거 계속 싸워야 되나? 이거 어차피 받은 거잖아. 도망친다면 어떻게 돼? 도망친다. 오케이. 뭐야. 아, 오케이. 거꾸로 된 유령의 집. 유령을 놀라게 하세요. 아, 좀 가까이 왔을 때? 아, 뭐야, 사라졌잖아. 지금쯤, 아니, 이쪽 가다가, 지금이죠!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이씨. <laughs> 아이, 깨비. 아씨. 아, 깜짝 놀랐네. 토리다마 시랜드? 바다 생물들이 우리를 망가뜨리기 전에 꺼내서요.
아, 이거 무슨 저기 나울심이 마냥 살짝 물 안, 우리 안에 갇혀가지고 저러고 있는 거구나. 야, 이거 게이지 언제 다 내려가냐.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좀 센, 야, 센 애들 좀 갑자기 많이 나온다. 야, 참치에다가 막 고래 막 미쳐, 야, 미쳐 날뛴다 그냥. 오, 야야야야야야. 지금! 아, 야, 이 정도 괜찮은데? 나이스. 이 정도, 나쁘지 않았어 방금. 크레이지. 전설의 관광지. <laughs> 아씨. 어이구, 어이구. 이거 알바트로스 나이스. <laughs> 어이구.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저 물음표 뭐냐 근데 진짜로. 계속 하다 보면 물음표 생기는 건가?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아, 이거 다시 제대로 한다. 8, 7, 6, 5, 4, 3, 2, 1. 아! 아, 이럴 수가. 아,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아, 꿀꺽 꿀꺽 마시기. 줄수를 흘리지 말고 부으세요. 아, 흘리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이죠? 너무 완벽하잖아. 아, 뭐야, 왜 7000점이야? 아니, 야, 저거 너무 완벽하지 않았어? 이게 7000점이라고? 어처구니가 없네. 스파게티스. 지금! 와, 미쳤다, 미쳤다. 9888 미쳤다. 크레이지 미쳤다. 전설의 유혹. 이건 내려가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병아리. 씨. 다시, 다시. 이게 내가 봤을 때 부하율이 좀 많이 높아지면 물음표도 해금되는 것 같거든. 한 번 더, 한 번 더. 시리엔드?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지? 야, 이거 이미 받았잖아. 이미 받은 거는 사실 그냥 넘겨도 된다고 생각한다, 나는. 괜찮아, 괜찮아. 체크인. <laughs> 체크인. 얼음 위에 드릴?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본 거. 구멍이 뚫리기 직전에 멈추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뚫리기 직전에. 지금이다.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는. 아, 아니었네. 아, 이거 근데 이건 완전 운 아님? <laughs> 아이씨. 어, 악어동물원 2네? 아, 뭐야, 두 마리야. 오, 쉣. 야야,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빠르잖아. 야, 이제 밀당도 해? 잠깐만. 야야야야. 아이고. 오, 나이스. 크레이지. 나쁘지 않은데? 전설의 악어 미끼. 좋았다.
병아리. 또 병아리. 이렇게 깨지려고 한다. 오케이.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결국에 부하율을 올리려면 점수가 높아야 되나? 아, 이게 또 귀찮은데 이런 거 보는 거. 두둥 둥 둥 두둥 둥 두둥 둥 둥 두둥 둥 둥. 야야야야야, 기다려봐. 지금! 와, 미쳤다. 봤어 방금? 게이지? 미쳐버렸다 지금 방금. 이거 진짜 9999 줘야지. 그렇지. 크레이지. 좋았다. 아, 이것도 했던 거잖아. 새 게임 할 수 있는데 왜 자꾸 새 게임을 안 주는 거야? 어? 니게로 니게로. 아! 아, 너무 빨랐다. 그래도 나쁘지 않아. 8900점이면. 어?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낙하산을 펴세요. 이것도 분명 낙하산 피는데 분명 이거 있을 거야. 쭉 조금 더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이거 한 내가 봤을 때 한 300, 400m 정도 때 피면 돼. 지금! 아. 오케이. <laughs> 한 500m에서 펴야 되나? <laughs> 아, 이런. 병아리다. 이번엔 무지개 병아리야. Good. 33%. 점수가 많이 있어야 되는 거네. 맞네. 살금살금 닌자. 제한시간 내에 영주에게 도달하세요. 영주요? 아, 오케이. 이것도 10초인데? 아, 길게 누워서 숨어. 아, 못 봤다 이거. 미안해요. 아, 이거 못 봤네 이거. 길게 누워서 숨어. 에이, 이거 참나. 아, 이건 너무 쉽고. 이거는 한 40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한 30에서 20쯤에 멈추면 돼. 30에서 20 정도. 지금이죠? 미쳤다, 미쳤어. 크레이지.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잘 봐라. 한 500m면 돼. 아, 이게 너무 빠르구나. 500m. 내가 또 배그 한 800, 900시간 했거든? 지금이죠? 아우, 야, 이거 <laughs> 언제 펼쳐야 되는 거야? 아, 나 이런. 어이구, 어이구. 알바트로스. 아이씨.
아, 이거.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겠지? 8, 7, 6, 5, 4, 3, 2, 1, 0. 아, 이씨. 내가 0, 나 진짜 바본가 봐. 나 0까지 사고 자빠졌네. <laughs> 나 진짜 뭐하는 애임? <laughs> 나 뭔데 0까지 센 거야? 나 진짜 바본가 봐. 1 다음에 눌러야 되는데. 자, 가다가 지금. 너무 빠르다. 오! 오! 나이스! 어, 됐는데? 크레이지! 미쳤고요. 아, 좋았다. 전설의 구조. 벽돌 떨어뜨리. 아, 이거 좀 해보자, 좀. 아, 이거 조금 더 가야 되나? 와, 미쳤다. 이거 진짜 무조건이다. 그렇죠. 크레이지즈 식스 센스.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아, 이거 또 낙하산이야? 근데 이거 2인데? 어우씨. 한 1000m부터 해야 되나? 야, 다른 친구들. 야, 잠깐만. 아, 몰랑. 지금 펴버려. 아, 뭐야. 아, 꾹 눌러야 되나, 이거? 뭐지? 나 낙하산 1도 모르겠네. 한 1000m쯤에서 핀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번 더. 어, 2. 꿀꺽꿀꺽 맛이 2. 야, 얼음 있다, 얼음. 얼음 있으니까 조금 덜 넣어야 돼. 요 정도. 아! 아, 진짜 뻑큐 드세요. 진짜 왜 그러세요? 흐르면 혀로 닦아 먹어. 아, 진짜. 거꾸로 된 유령의 집. 오케이, 오케이. 나 손가락으로 가리킨다. 천천히. 이 속도야. 여기잖아. 들어가세요. 아! 아, 이래도 8000점이라고? 아, 얘네 기준이 너무 빡세. 야야, 천천히 와라, 천천히 와라. 야, 야, 에이, 야, 너무 빠르잖아, 마지막에. 아이, 정말 이거. 아이씨. 알바트로스. 오케이, 오케이. 야, 새로운 거나 좀 보여줘봐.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극장은 뭐야? 극장. 8, 7, 6, 5, 4, 3, 2, 1. 지금. 와! 0.99. 이거 9000점 아닌가? 9000만 100점 주겠다. 그치? 아! 이건 아니죠. 0초대잖아요. 0.99초잖아요. 아, 9000점 줘야지. 양아치들이냐?
오케이. 이번에 보이는 거다. 가다가 지금쯤. 아, 너무, 아, 나 짜증나 죽겠네. <laughs> 아, 씨. 아, 열받아 죽겠네. 그만 못하니? 아이씨. 초밥 타임 어택. 새로 나온 거다. 오케이. 76500 먹어. 76500. 아, 이렇게 천천히. 아, 오케이, 오케이. 76500. 야, 얘네 가린다. 아, 개자식들이 이거 또 시작이네. 이제 얼마인지 나오지도 않아. 아이, 큰일 났다. 어? <laughs> 왜 빨간색이지, 저기? <laughs> 아, 이거 그거잖아. 정준하 그 예능 그 뭐야, 무한도전에서 나왔던 거 그거 아닌가? 아, 잡혀갔다. <laughs> 아, 나 진짜 그만. 아, 또 알바트로스야. 크레이지 모드 뭐야? 미니게임을 전부 즐겨보세요. 아, 19개 다 했나 보다. 크레이지 모드 한번 하고 끝나자. 그래, 크레이지 모드 한번 해보자. 얼음 위에 드릴. 아, 이거 어려운데. 9000점 이하는 game over라고? 아, 오케이, 해보자. 오케이, 간다. 지금이죠? 아, 너무 빨랐다. 잠깐만. Failed. 아, 제철 안 해. 짱나게 하지 마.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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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토리다마 시랜드. 아, 이거 잘하지. 이거 아까부터 계속 9000점 넘었었거든. 우쭈쭈 우쭈쭈. 아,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옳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이, 그래, 그래, 그래. 지금 이거는 그래도 9000점 받는다, 그지? 이 정도면 9000 한 300점 줄라나? 9600점 좋았죠? 크레이지 소울 1레벨 징후 획득. 초밥 타임 어택. 아, 이거 어려운데. 먹어. 85,100엔. 오, 아, 검은색이 비싼 거지 참.
빨강색 그 다음으로 비싼 거고. 검은색 하나 더 먹어. 흰색. 빨강색 하나 먹고, 빨강색 먹고, 하나 더 먹고, 흰색, 흰색, 노란색 하나 먹고, 흰색, 노란색 하나 더 먹어도 되겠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 와, 29,000원이나 남았어? 아, 큰일 났네. 9,000점 밑에네 이거. 아이씨. Poor. Failed. <laughs> 제출해. 딱 한 판만 더 해볼까? 3세판이잖아. 오케이. 여기서 삑 난다? 그럼 바로 그냥 바로 강종. <laughs> 나 짜증나서 못하겠어. 솔직히 말해서 진짜 개 짜증나거든. 오케이, 싸운다. 이런 건 쉽잖아. 오케이. 주황색이면 5. 오케이. 야, 뭐 3이나 떨어지냐? 지금 또 주황색이다. 6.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뭐냐? 야, 잠깐만. 한 대 맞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얘 왜 이렇게 세? 오, 1, 1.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주황색 다 해야 되는데. 지금이죠? 큰일 났다 이거. 안녕. 아, 이런 퍽. 안해, 안해, 안해. 아니, 뭐 담력 시험도 아니고 그냥 반응속도 테스트랑 예측 시험 느낌인 게임이었다. 뭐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